어?
어? 아니네?
완전 틀렸어. 뭐야? 나 이거 완전 틀릴 걸로 상상 못했는데?
밍찌채널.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일 탄에 이어서 공대생 남편과 문과 국어 강사 아내가 힘을 합쳐서 추리 퀴즈를 풀어볼게요. 문제를 다 읽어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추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인스타그램이랑 댓글로 재밌다고 하는 것들을 좀 추천받기도 했고 재밌어 보이는 걸 따로 골라봤어요. 사백사십사 회 숨길 수 없는 것. 사건 현장은 땅콩 가루와 껍데기들로 어지럽게 뒤덮여 있었다. 그래서 발을 옮길 때마다 서걱서걱 밟히는 소리가 났다. 사건 장소에 지금 땅콩 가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땅콩 가루의 출처로 의심되는 식탁 위 쓰러진 믹서기 옆에는 처분을 <laughs> 기다리는 땅콩이 접시 그득히 있었다. 아마도 이 땅콩에서 껍데기를 벗겨 어, 믹서기로 갈고 있었던 모양이었다. 그런데 믹서기 뚜껑이 열려 가루가 날렸고 또 그 껍데기들이 어떤 이유에선가 식탁에서 바닥으로 쏟아진 것이다. 실은 현장에 값비싼 카펫 바닥 외에 땅콩 가루와 껍데기가 덮고 있는 게 또 있었다. 그것은 아마도 이 땅콩 가루를 만든 장보, 장본인으로 짐작되는 사람, 하얀 셔츠를 입은 사내였다. 땅콩 껍데기들은 사내의 샤-, 하얀 셔츠를 얼룩덜룩하게 물들이고 있었다. 그 얼룩 속에는 총탄에 의한 진짜 핏자국도 섞여 있지만 그는 땅콩을 즐겨 먹어 일명 피넛맨으로 불리던 스파이였다. 도대체 어떤 재주로 범인이 피넛맨의 집에 침입한 것인지 침입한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그리고 너무도 감쪽 같은 피넛맨의 죽음. 그런데 단서가 전혀 없는 건 아니었다. 밖에서 침입한 흔적이 없는 것에 비해 집 안에는 범인의 분명한 흔적이 있었다. 땅콩가루야 피넛맨이 총격을 입으면서 잡고 있던 믹서기 뚜껑이 열리는 바람에 공중에 날렸다고 할 수 있지만 바닥에 떨어진 땅콩 껍데기들은 이와는 관련이 없었다. 분명 범인의 어떤 행동 때문이었다. 게다가 범인이 집 밖으로 나올 때는 부주의하게 현관을 통과하는 바람에 경보기가 울리기도 했다. 아무리 봐도 뭔가 급박한 사태에 빠진 게 분명한 범인. 그는 피넛맨을 손쉽게 해치우고 나서부터 이 집에서 알 수 없는 위기에 봉착한 것이었다. 결정적인 단서는 옆집의 제보! 빠밤! 피넛맨의 사망 추정 시각에 어떤 큰 소리를 들었다는 것이었다. 그 소리의 정체를 알았을 때 사건은 해결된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이제 범인을 잡으려면 어디를 먼저 가야 할지 분명해졌다. 여러분은 범인을 잡기 위해서 빨리 그곳으로 향해야 할 것이다. 그곳은 어딜까? 그리고 그 이유는 땅콩맨이라고 하는 스파이가 죽었습니다.
음.
현장을 가보니까 믹서기에 갈던 땅콩 가루들 그리고 땅콩 껍데기가 낭자하게 벌려져 있었다는 것이죠.
음.
죽인 사람이 침입할 때는 흔적을 별로 남기지 않았는데 나갈 때 흔적을 많이 남겼대.
이건 살짝 느낌이 온다.
어? 느낌이 와요?
땅콩 알러지를 가진 사람이야. 그래서 저 어떤 소리가 기침 소리가 아니라 재채기 소리. 그래서 그곳이 병원인가? 알러지를 빨리 치료하기 위해서.
우와, 오빠 진짜 천재 아니야?
오빠 제목부터 숨길 수 없는 것이잖아.
음.
왜 그 어디 나 어느 나라 속담인지 모르겠는데 숨길 수 없는 거는 재채기와 짝사랑의 감정이다? 그런 게 있어.
어, 제목부터 스포라고 들어갔네.
완전 딱 들어맞아. 이거 완전 알러지야. 내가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이 이 밤에는 땅콩을 안 먹겠지 이러면서 피넛맨을 죽이러 들어왔는데 그때도 땅콩에 미쳐있었던 피넛맨은 땅콩을 믹서기에 갈고 있었고 어쨌든 받긴 했으니까 총을 쏴야 되는데 총 쏘니까 이제 믹서기 가루가 샥 날아가면서 애가 알러지가 이렇게 와서 재채기 하면서 헐레벌떡 나갔고 병원에 갔겠다.
땅콩. 재채기 하면서 급하게 나가는 거지. 어.
그러니까 죽이는 사람이 이름이 피넛맨인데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이 갔을까?
회사원들 회사 싫어도 가잖아, 출근.
<laughs> 아주 타당합니다.
이 친구로 돈 벌어야지.
아주 타당해요. 역시 어 그곳은 병원이다.
알러지.
아예 축하드립니다. 박형사님.
한 건 했네.
네, 또 한 건 하셨네요.
밍찌채널.
사백육십삼 회 하나는 틀렸다. 스파이 T를 잡아라. 전 세계 스파이들에게 왠지 이런 미션이 주어졌다. 하지만 스파이 T에 대해 알려진 것이라고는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 팔십 킬로그램의 단단한 몸, 까맣게 그을린 피부, 그리고 어딜 가든 절대 신발을 벗지 않는다는 것. 바닥에 쓸릴 정도로 헐렁하게 큰 옷을 입는 독특한 스타일. 그리고 얼굴 역시 전혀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뿐. 스파이 T는 이대로 사람들 속으로 숨어버린 것일까? 다행히 스파이 T에 대한 믿을만한 제보가 들어왔다. 하지만 제보자는 제보와 함께 T에 관해 알려진 것들 중에서 명백하게 틀린 내용이 있다고 지적했다. 제보자는 T로 의심되는 이를 한 카페에서 만났다고 한다. 카페에서 앉아 차를 마시고 있던 T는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큰 키와 다부진 몸, 까맣게 그을린 피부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다. 확실히 왜소한 체격의 제보자 자신보다는 훨씬 커 보였다. 결정적인 단서를 찾기 위해 카페를 먼저 나와 몰래 T의 자동차로 향한 제보자. 혹시 T가 오는 건 아닌지 룸미러를 보니 역시 높게 맞춰져 있어 고개를 치켜들어만 봐야 했다. 글러브박스를 뒤지고 나서도 아무 단서가 없자 제보자는 그때서야 이상한 점 하나를 깨달아 버렸다. T에 대해 알려진 것들 중 하나는 말도 안 되는 엉터리였던 것이었다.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건 좀 써야겠어요. 백팔십 센티미터 큰 키, 굉장히 다부진 체격, 그을린 피부, 신발 안 벗음, 옷을 크게 입음. 뭐가 거짓말일까? 왜 차에, 자동차에 타서 알아본 걸까, 그걸? 알았다. 신발이 굽이 오지는 거야.
아, 키높이 신발이야?
어, 키높이 신발인 거야. 왜냐면 오빠 밍찌 옷 입는 거 알지? 굽 이만한 거 신고 바지 이렇게 끌리게 해가지고 안 보이게 하잖아.
어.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신발도 안 벗고 옷을 크게 입는다잖아.
어.
이거 백팔십 센티미터로 보이게 위장한 거지 백팔십은 아니다. 근데 그걸 차 안에서 어떻게 알았을까?
의자 시트랑 운전석 사이 간격이 좁아서 대충 다리가 짧은 걸 아는 건가?
어. 맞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근데 왜 룸미러는 높았지 또?
앉은 키만 큰 거야.
<laughs> 아!
다리는 짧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다리는 짧은데 앉은 키가 커서 룸미러에서는 안 들켰지만, 그래서 운전석과 핸들의 간격을 보고 얘는 키가 원래 큰 애가 아니었구나를 알아차린 것이다. 그래서 백팔십이 거짓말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을 했습니다.
맞다.
이건 너무 쉽습니다. 운전자가 두 명이나 있기 때문에. 어! 스파이 T의 키는 백팔십이 아니고 실제 키는 그보다 훨씬 적었다. 제보자는 T의 자동차 운전석에 앉아 룸미러가 높게 맞춰져 있는 걸 확인했는데, 아씨, 다 맞췄어. 이건 아마도 <laughs> T의 앉은 키가 크기 때문일 것이다. 우리 뭐지? 정확하다 이거.
간단하네 문제가.
자, 다음 퀴즈 사백육십칠 회입니다. 하드보일드가 죽였다. 스파이 K는 뛰어난 관찰력을 가진 사내였다. 그리고 관찰한 내용 중 중요한 것들을 거의 본능적으로 기억에 남겼다. 그런 그가 외국의 한 식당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했을 때 가장 먼저 발견된 건 그의 짤막한 메모였다. 약간 다잉 메시지 같은 거네요.
음.
그러니까 스파이가 식당에서 죽었는데 메모가 있었습니다. 식당에서 추천 요리를 느긋하게 기다리며 실내를 둘러보던 스파이 K는 평소 습관대로 식당 안의 사람을 관찰했을 것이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식당 안이 정전으로 암흑이 됐을 때 불의의 습격을 당했고 솟구치는 단발마의 비명을 삼키며 마지막 기록을 남긴 것이다. 하드보일드가 죽였다라고 되어 있고 하드보일드에 이렇게 취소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었습니다. 다잉 메시지라고 할 수 있는 그 메모의 내용은 하드보일드가 죽였다라는 말이었다. 식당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네 명. 일 번 삶은 계란을 반으로 잘라먹는 거대한 체구의 사내. 이 번 하드보일드 스타일의 소설을 집필 중이라는 소설가 지망생. 삼 번 보기만 해도 소름 끼치게 차가워 보이는 냉혈한 중년 사내. 사 번 험프리 보가트를 연상시키는 트렌치 차림의 럭키 스트라이크 담배를 문 사내. 우선 하드보일드가 어떤 의미인지부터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다. 과연 스파이 K를 암살한 범인은 누구일까? 하드보일드가 제가 알기로는 그 미국의 어떤 소설 기법이거든요. 약간 한국의 리얼리즘 같은?
음. 어, 처음 들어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일단 검색을 해볼게요. 삼십 년대를 전후하여 미국 문학에 등장한 새로운 사실주의 수법이래요. 오! 계란을 완숙하다라는 뜻의 형용사. 계란을 완숙하면 더 단단해진다는 점에서 냉혹, 비정 요런 문학 용어가 되었대요.
아, 용의자의 계란 관련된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 계란 관련된 친구가 있었어요.
저 가운데 줄이 반 잘라 먹은 거 아닐까 그러면?
그니까 일, 이, 삼, 사 번이 전부 이제 좀 관련이 있어요. 일 번은 그 하드보일드 뜻인 삶은 계란, 그리고 이 번은 하드보일드 스타일의 소설을 집필 중이라는 소설가 지망생, 그리고 삼 번은 차가워 보이는 냉혈한 중년 사내. 그러니까 하드보일드가 약간 냉혈, 냉철 이런 거니까 관련이 있고, 사 번 험프리 보가트를 연가, 연상시키는 험프리 보가트가 이제 찾아보니까 갱, 사립탐정, 도회지의 비정하고 음영이 짙은 역 요런 걸 좀 주로 도맡아서 하던 배우래요.
너
그러니까 약간 좀 연관은 다 있는데 일단 너무 쉬워요.
너무 직관적이다.
너무 직관적이고 이 하드보일드가 계란, 삶은 계란, 단단한 계란 요걸 얘기하는 건데 그걸 반으로 이렇게 잘라 먹었다고 하잖아요, 사내가. 관찰로 충분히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친구. 어?
어? 아니네?
완전 틀렸어. 뭐야? 나 이거 완전 틀릴 걸로 상상 못했는데?
당연히 일문인 줄 알았어.
범인은 사 번 트렌치 코트를 입고 럭키 스트라이크를 피우는 남자이다? 왜?
하드보일드라고 하는 단어는 계란을 완숙되게 삶다라는 단어 자체의 뜻 외에 소설이나 영화 등에서 특정한 스타일을 뜻한다.
방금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어,
이 하드보일드 스타일 작품 속에는 거칠고 폭력적인 면들이 감정을 배제한 채 냉정하게 드러내는 특징이 있다. 따라서 이 하드보일드라고 하는 단어와 용의자가 된 네 명의 남자는 모두 어느 정도씩 관련이 있다.
여기까지 확인했습니다, 저희가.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할 것이 마지막 단어 위에 그어진 중앙선이다. 취소선이라고 불리는데 이것을 영어로 스트라이크라고 한다. 그래요?
처음 들어봐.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따라서 이 스파이 K는 나를 죽인 건 하드보일드가 아니다라고 하듯 취소선을 그었지만 그 진짜 목적은 스트라이크를 피우고 있는 남자를 범인으로 지목하는 것에 있었다. 그래서 K의 메시지는 스트라이크가 죽였다 이다래.
어, 이건 스트라이크를 몰랐다.
홀리 몰리. 우리가 영어 유치원 안 가서 그래.
생명을 죽음의 원인을 밝히지 못했어.
삶은 계란을 반으로 잘라 먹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멀쩡한 사람을 지금 구속하고
어 정말 끔찍해요, 오빠. 이건 아니지.
영어를 해야 돼, 역시.
역시 영어를 배워야 돼. Holy moly, holy moly. 사백칠십이 회 에너지를 절약한 남자. 미스터 세븐. 세계 각지를 누비며 화려한 스파이 생활을 해온 남자. 글로벌한 매너와 멋이 넘치는 이 남자에게 그는 한 가지 독특한 생각이 있었다. 그것은 어떤 일이든지 에너지를 최소한도로 사용해 처리해야 한다는 일종의 강박관념. 이런 원칙에 따라 미스터 세븐은 매우 효율적으로 스파이 일을 해왔을 뿐더러 전기 등의 일반적인 에너지 하나도 허투루 쓴 일이 없었다. 그런 미스터 세븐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고 말았다. 때마침 미스터 세븐은 아주 중요한 국가 기밀을 입수했던 참이어서 그를 찾기 위해 동료 스파이들인 미스터 에잇과 미스터 나인은 동분서주했다. 미스터 세븐, 미스터 에잇, 미스터 나인. 이렇게 다, 다 숫자인가 봐요. 이런 와중에 그가 은신처로 쓰는 작은 원룸의 구석에서 멀티탭 하나가 시선을 끌었다. 총 여섯 개의 플러그를 꽂을 수 있는 멀티탭에는 각각의 스위치가 달려있었는데 여섯 개 중 두 개의 스위치에만 전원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랑 여섯 번째 스위치에 전원이 들어있었어요. 그러나 정말 이상한 점은 어떤 전기 제품의 플러그도 꽂혀있지 않다는 점이었다. 일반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모든 에너지를 절약하고자 하는 미스터 세븐이 이렇게 두 개나 플러그도 꽂지 않은 채로 스위치를 켜놓았을까? 어쩌면 이건 무언의 메시지일지도. 그 메시지란 게 있다면 아마도 자신을 해한 범인에 대한 정보가 아닐까? 과연 이 멀티탭 스위치에 숨겨진 미스터 세븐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혹시 오빠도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어요?
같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미스터 세븐과 미스터 에잇과 미스터 나인을 봤을 때 육구, 육구 콘센트 뭐야?
그리고 육구 콘센트야?
뭔데? 왜?
어, 저 여섯 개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섯 개가 왜? 혹시 이진법이랑 관련 있어?
어, 이진법?
어? 어, 아, 우리 다른 생각을 하고 있구나.
나는 이진법. <laughs>
어, 난 그냥 여섯 개인데 세 번째 여섯 개가 들어있어 있어가지고 미스터 쓰리와 미스터 식스가 범인이 아닌가 했지.
음. 아, 아 그럼 너무 쉽잖아요, 오빠.
어, 이진법.
저는 공공일 공공일인 줄 알았어요. 공공, 이게 불이 켜진 게 보통 일로 치잖아요.
어, 아, 이거겠다.
그래서 공공일 공공일 해가지고 이제 이진법을 십진법으로 바꾸면 미스터 나인이잖아요. 전 그래서 미스터 나인인 줄.
그건 거 같다.
아, 오빠랑 저랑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군요.
어,
<laughs> 오빠는 미스터 쓰리와 미스터, 미스터 식스일 것 같다.
이과생이란 거 편집해줘.
<laughs> 숨겨진 메시지는 동료인 미스터 나인이 범인이라는 것이다.
네.
사백칠십팔 회 눈을 깜빡이다. 스파이 큐는 희한한 재주를 갖고 있다. 양쪽 눈을 자유자재로 깜빡일 수 있다는 보잘것없는 재주이지만 이 재주로 인해 그는 목숨을 건진 적이 있다. 당시 상대 기밀문서를 입수하려다 정체가 발각된 큐. 상대가 권총을 슬쩍 들이민 탓에 반항 한번 할 수 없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끌려가는 도중에도 큐는 등 뒤의 권총 때문에 꼼짝할 수가 없었다. 그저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그때 큐의 눈에 엘리베이터 천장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들어왔다. 큐는 순간적으로 저 씨씨티비의 영상에 메시지를 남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자신이 납치된 걸 동료들이 알아채고 수색을 한다면 저 씨씨티비를 제일 먼저 확인할 게 분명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큐의 양쪽 눈이 숨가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눈의 깜빡임은 양쪽 눈에서 제각각 정신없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큐는 무슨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일까? 이 눈 깜빡임은 일종의 모스부호인 걸까? 하지만 희한하게도 큐의 동료들은 이 영상을 보고서 큐가 어느 곳으로 끌렸는지 단번에 알아낼 수 있었다고 한다. 큐의 동료가 밝힌 힌트는 한자? 그렇다면 큐가 납치되어 끌려간 곳은 어딜까? 에? 제주도, 지리산, 경포대, 사-, 산정호수. 아, 나는 당연히 여기까지 읽었을 때 아, 너무 쉽다. 모스부호겠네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나도.
근데 모스부호가 아니라 한자였대요. 눈을 그렇게 깜빡인다고? 눈 깜빡임으로 어떻게 한자를 전달할 수가 있을까? 제주도는 섬이잖아요. 지리산은 산이잖아요. 경포대는 바다잖아요.
어, 호수.
산정 호수잖아요. 섬, 산, 바다, 호수가 각각 하나씩 있어요. 제 생각엔 이 한자가 막 획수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획수 너무 많아. 한자가 상형 문자에서 시작해서 뜻을 나타내고 있잖아. 오빠 지금 흥미를 잃었지? 너무 어려워서.
한자 나오는 순간
아, 진짜 모르겠네 이건. 알아볼까요?
모르겠다.
이건 진짜 모르겠네. 정답 두둥. 어, 제주도래. 야, 뭐야? 눈 깜빡임과 힌트인 한자를 연결지어 생각해보면 눈 깜빡일 섬이라는 한자로 귀결된다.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즉 큐는 씨씨티비를 향해 양눈을 열심히 깜빡이며 이 섬자를 강조한 셈이다.
따라서 Q가 잡혀있는 곳은 보기 중에서 유일한 섬인 제주도가 된다. 이건 아니지. 제가 지금 한자 삼 급 이거든요? 눈 깜빡일 섬 기억도 안 나. 이 스파이들이 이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죄다?
맞아, 이거는 이건 어거지.
이건 어거지다. 이건 솔직히 이건 좀 힘드네요.
밍찌채널.
하나 남았어, 마지막. 아마추어 곤충학자. 아마추어 곤충학, 곤충학자이자 지역 곤충학계의 씨, 다시 갈게요. 아마추어 곤충학자이자 지역 곤충학회 명예회원이기도 한 스파이, 어? 일병 장벌레에게 곤충과 곤충 관련된 것들은 모두 연구 대상이었다. 곤충을 제외한다면 애너그램 정도가 그 유일한 취미랄까. 애너그램이 뭐예요?
인스타그램을 바꿔 말한 건가?
이거 알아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짚고 넘어갈게. 애너그램.
애너그램.
문장을 구성하고 있는 문자의 순서를 바꾸어 다른 단어나 문장을 만드는 놀이. 그 해리포터 그거네. 그 볼드모트 원래 흑화하기 전에 이름이 톰 리들 그건 건 알지?
음. 어.
그 톰 리들 이름 full name을 이렇게 이렇게 바꾸잖아? 그럼 볼드모트가 돼.
아, 그게 애너그램이야?
어, 우와, 신기하네. 그런 그가 마지막 순간까지 곤충과 함께였다는 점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다. 장벌레 씨가 죽었는데 거기에 이제 박제 곤충과 살아있는 곤충이 뒤섞여 있었대요. 그 혼돈 가운데 탁자 위에서 더욱 시선을 끄는 것은 싱그러운 초록의 매력을 뽐내는 칵테일 준벅이었다. 살인 현장에서 칵테일이라니 왠지 받아들이기 힘든 부조화다. 칵테일 잔의 지문을 확인한 결과 장벌레의 지문만 검출이 되었다. 그러면 얼마 전부터 건강 문제로 술을 끊었다는 장벌레가 자신이 마시기 위해 칵테일을 만들었을까? 사건 당일 장벌레의 집에는 모두 네 명의 손님이 방문했었다. A. 건물 관리인. 밀린 관리비 문제로 방문했으며 이 문제로 다툰 적이 있어 기척만 엿보다가 돌아갔음. B. 우편 배달부. 배달된 선물 때문에 방문했으며 부재 시 문 앞에 두고 가라는 주문 메시지대로 두고 왔음. C. 구두 닦기. 여느 때처럼 번쩍이는 닦은 구두를 들고 갔으나 인기척이 없어서 돌아갔음. D. 방문 판매원. 전날 주문한 물건을 찾아 들고 갔으나 허탕침. 네 명 중 누구도 장벌레를 만나지 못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전적으로 믿을 수는 없는 일이었다. 그렇다고 장벌레가 죽기 직전에 집안으로 들인 누군가를 위해 칵테일 중벅을 만들었다면 이것을 일종의 다잉 메시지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가정하에서 준벅은 에이비씨디 중 누구를 범인이라고 은밀하게 가르치고 있는 것일까? 요거는 백 퍼센트 애너그램을 한번
저 준벅을 풀면 뭐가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요. 어.
유월의 벌레인가?
어. 그 후보가 건물 관리인, 우편 배달부, 구두 닦기, 방문 판매원.
저 직업을 영어로 써볼까?
아니, 진짜 감이 안 온다. 잠깐만. 준벅. 왜 우리 다 몰라? 나 지금 너무 속상해.
어렵다 이건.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야이씨, 이건 아니지.
뭐야?
나 힌트 하나 줄게. 이 준벅이라는 거는 우리 그 티지아이에프 있잖아.
어.
거기에서 처음 만들었대. 뚜루루루루 뚜뚜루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뚜루 기프트 해가지고 이제 우편 배달.
아이.
이건 아니지.
에이.
이거 내가 티지아이에프에서 만든지 뭔지 어떻게 알아?
이거, 이것도 어거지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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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다 진짜. 근데 오빠, 죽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그러니까 이걸 진짜 머리를 쥐어짜서 순간 또 이거를 준벅을 만든 거야.
순발력이 대단하시네.
순발력이 대단하시다.
밍찌채널.
네, 여러분, 이렇게 저랑 제 남편이랑 추리 퀴즈를 풀어보셨습니다. 역시 국정원 추리 퀴즈는 재밌어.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민빠민빠민 빠롱. 안녕.